안녕하세요. 팀에이블 설치팀 백진혁입니다. 에어컨 설치 경력은 한 십오 년 정도 됐고요. 가정용 에어컨부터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양한 현장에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제조사에서 정한 설치 기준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겠고요. 현장 상황에 맞게 설치를 해야겠지만 특히 전기 배선이나 누수 그리고 타공 같은 부분, 조그만 실수로도 큰 사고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설치만 잘 되어 있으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에어컨 냉매입니다. 만약에 냉매가 새서 찬바람이 잘 안 나온다, 그렇게 됐을 때는 설치 불량을 의심해 보시거나 이제 사용 기간이 어느 정도 되셨다면 제품에 불량이 생겨서 서비스센터 점검을 한번 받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나오는 에어컨 같은 경우는 이제 인버터 방식이라고 해가지고 설정 온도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에어컨이 천천히 돌기 때문에 에어컨을 따로 끄실 필요는 없고 계속 켜놓으셔도 됩니다. 사실은 이 번이 제일 난감하죠. 요즘에는 이제 장비들이 잘 나와가지고 구멍 뚫는 거는 금방 뚫습니다. 그리고 설치가 다 끝났는데 위치를 바꿔달라고 말씀하시면 재시공이 필요해서 그거는 사실상 쉽지가 않은 부분이라 설치하기 전에 저희 같은 경우는 고객님과 충분히 협의하여서 설치하고 있습니다. 사용상 주의사항이나 시공에 대한 설명을 이제 전체적으로 드려야 되는데 연락이 안 되면 그런 부분에 좀 난감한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둘 다 힘든데 그래도 몸이 힘든 게 설치비가 깎이면 제 직업이 인정을 못 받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좀 그렇습니다. 저희 팀에이블은 단순히 설치 청소만 하는 게 아니라 공간의 가치를 높이고 더 나은 일상을 만들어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심하고 맡기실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여서 작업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